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. 요거는 겸손하라. 내가 넘을 돕는다라고 해서 금방지게 돕지 말고 겸손하라고 하는 비유를 해서 그런 소리를 한 겁니다. 요새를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냐. 이 사회는 공개해라. 근데 공개하는데 마음을 어떻게 해서 공개해야 되느냐. 사악한 짓을 할 수 없도록 공개하라는 겁니다. 내가 준 것을 모르게 주면 옆으로 삥땅을 쳐가 빼돌리 보거든요. 지금 이 사회는 모순이 이 세상에 다 나온 사회예요. 편법으로 이 세상이 운용되고 있다라고 내가 언제 설명을 했어요. 이때 그냥 모르게 줘버리면 옆으로 빼돌릴 봅니다. 그래서 내가 잘난 체 하려고 또 이런 걸 보고 뭐 어떻게 따라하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그런 마음으로 공개하면서 주라는 게 아니고 만인 앞에 공개를 해서 이런 것은 이렇게 이렇게 쓰이면 좋겠습니다. 요렇게 하면서 준다면 함부로 빼돌릴 생각을 못 한다라는 거죠.